네, 이제 점점 깊이 들어갑니다. 이제 약재하고 이제 뭐 약초 얘기가 또 이제 마이크로바이옴과 연관돼서 또 얘기가 나오니까 <clears throat> 그 IBS 네 가지 유형에 따른 약재. IBS 첫 번째 형태, IBS 변비형, IBS constipation. 브리스톨 1, 2형이 여기에 속하죠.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처음에 설명한 거, 그리고 혹시 집에서 인터넷 보실 수 있으면은 그 Bristol stool chart를 보면은 모양도 나오고 그런 같이 한번 병행해서 보시면은 아, 이런 데에 뭐 이런 약초를 쓰겠다. 근데 저는 이걸 두 가지로 좀 분리해 봤어요. 열증하고, 우리 한방에서는 열증하고 한증하고 그 분리를 해서 사용하는 게 뭐 기정 이렇게 뭐 그 기본 상식이니까 열증에는 senna라든가 다 탄약이죠. 알로에, cascara sagrada. 요것도 요거는 뭐 제 책에 있는 건데 제가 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오늘은 이제 요거는 뭐 인터넷 들어가서 보시든지 제 책을 한번 참고하시고요. 그다음에 psyllium, slippery elm, goldenseal, triphala, dragon 열매. 이게 dragon 열매를 왜 제가 주냐면은 dragon fruit라고 아시죠? Dragon fruit 한번 제가 모양을 입으로 설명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dragon fruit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이 열매인데요. 이 안에 씨앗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dragon 열매를 그러니까 열매를 변비 치료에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비싸. 근데 장점은 뭐냐면은 맛있게 먹으면서 치료가 된다는 거예요. 변비에. 저도 이거 한번 해봤거든요. 열매 하나가 어떨 때는 뭐 6, 7불, 5, 6불 정도 가요. 근데 가치가 있습니다. 미국에 is worth it. 가치가 있어. 한번 먹고 그 다음날 대변도 시원하고 맛있게 먹고 또 그 열매 중에서도 씨가 많은 것들은 우리가 그 변비에 잘 사용하죠. 그러니까 그 dragon 열매 같은 건 설사했을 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IBS 변비는 되게 만성적 변비이기 때문에 주로 이거 만성적으로 오니까 기어변비의 양상을 보인다. 그러니까 기어변비가 어떤 건지 아시죠? 이거는 한방의 특별한 그런 어떤 변비인데 힘이 없는 거예요.
대변을 밀어낼 힘이 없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노인성 변비에서 이게 주로 나타나는 건데, 힘이 없기 때문에 이게 그 변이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이런 경우에 이런 변비에 뭐 통변작용이 강한 뭐 센나, 지금 뭐 알로에 이런 거 쓰게 되면은 단기 사용은 괜찮은데 이게 오래 사용하면은 안 되겠죠. 계속 이제 뭐 설사를 쉽게 시키게 되거나 그리고 장내 미생물의 그런 균형을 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짧게 사용하시고 효과 봤어? 그럼 멈추셔야죠. 그걸 우리가 우리 그 한의학 그 전문 용어로 뭐라고 그래요? 중병즉지. 중병, 병에 맞으면은 중, 가운데 중자인데 맞는다는 거예요. 중병, 병에 맞으면 즉, 바로 지, 멈출 자. 병에 맞으면은 멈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독한 약들, 그럼 또 강한 약들은 항상 중병즉지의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세요. 이게 썼는데 바로 맞아? 바로 효과 봤어? 그러면은 스탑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그게 이제 몸에 그 문제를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알로에 카스카라 사그라다의 단기 사용은 효과가 매우 좋다 그러나 과다 사용, 장기 사용은 IBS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변비 이런 거 쓰실 때는 사용량에 늘 주의하고 사용 기간에 이게 쓰지 않았는데 기간 주의하시고, 그리고 사용 시 이런 거는 이게 이제 비방이죠. 제가 안 가르쳐주면 여러분들 그래도 뭐 쓰고 싶은데, 그래서 이건 비방인데 제가 전부 다 풀어놓습니다. 이거는 뭐 오랜 동안 해보니까 완충제를 집어넣는 거예요. 뭐 내가 센나를 쓴다? 그러면 반드시 이런 걸 꼭 집어넣으세요. 소해양, 페널, 이거 완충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변비약을 쓰는데 좀 강한 약이 들어간다고 하면 소해양 정도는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캐모마일 같은 거. 이거 굉장히, 요거는 뭐 어느 그, 저기 뭐야, 그 마켓 가서라도 뭐 이 미국의 국민 차니까, 캐모마일 같은 정도는 집어넣으시면은 훨씬 좋죠. 그래서 옛날에 제가 그 서양약초 저거 할 때 그 센나하고 캐모밀을 같이 집어넣어서 뭐 팔았던 기억도 나는데, 보통 이런 시중의 제품들도 변비약이 좀 강하다 그러면은 거의 소해양이든지 캐모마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건 어떻게 제 강의를 와서 들었는지 미국 애들이, 제가 뭐 제 강의를 들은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떤 공통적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떨 땐 저도 이거 딱 보는데 야 이거 무슨 센나 들어가 있는데 야 이거 소해양을 집어넣네? 캐모마일을 집어넣네?
와, 그러면 저도 깜짝 놀랄 때가 있죠. 이건 나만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게 왜 들어갔는지는 실은 모르겠지만 그게 전부 다 완충제로 혹시 너무 장에 그런 그 대변을 심하게 자극을 해서 내보내게 되면은 그걸로 인한 또 뭐 그 몸에 그 나쁜 회복하는 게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이런 완충제를 집어넣은 거죠. 이런 걸 첨가해 장의 경련을 예방한다. 그래서 또 뭐 센나나 이런 거는 좀 뭐 너무 심하게 쓰면은 또 복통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경련이. 그럴 때는 그런 것도 예방을 한다는 거죠. 그다음에 한증에는 뭐 트리팔라, 슬리프리엠에다가 우리 한방의 주요 약초, 생강 좋죠, 자감초 이런 것들, psyllium 해서 복용을 처방을 하는데 psyllium 복용 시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 물을 충분히 복용해야 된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그다음에 두 번째 형태. 두 번째 형태는 뭐예요? Diarrhea, 설사형. 브리스톨 이거 6, 7번인데 이제 좀 조금씩 감이 오시죠? 브리스톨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설사가 IBS 설사형하고 매치가 되겠구나. 그런 모양을 우리가 설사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구나. 오케이. 여기에 열증이 있으면은 goldenseal, 황련, 트리팔라 이렇게 집어넣고, goldenseal, 황련은 좀 차가운 약이니까. 그 다음에 slippery elm, psyllium 이거 왜 집어넣었을까요? 장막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죠. 그리고 장막을 보호하고 또 뭐예요? Slippery elm이라든가 이런 약초도 트리팔라는 장내 미생물들을 보호하는 기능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 장을 보호하고 설사를 멈추게 하고 해서 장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뭐 굉장히 그 좋은 그 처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다음에 한증에는 물론 트리팔라, 트리팔라는 굉장히 그 평성을 가진 약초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세 가지 약초를 합친 거거든요. 열매를 합친 건데, 그러니까 굉장히 안전한 약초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어린아이서부터 노인네들까지 편안하게 사용하고 있는 약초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slippery elm에다가 psyllium 집어넣고 또 우리 한증이니까 생강. 아, 참 생강은 이 한증엔 뭐 굉장히 좋아요. 그다음에 자감초 쓰시고, 그다음에 세 번째 IBS 혼합형. 이거는 뭐 그 변비하고 그 설사가 왔다 갔다 하죠. 그 믹스죠. IBS M이라고 표현을 하고, 브리스톨 1, 2하고 6, 7하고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혼합돼서 이게 왔다 갔다 할 때 이런 경우에도 열등이 있을 때는 goldenseal, 아슈와간다, 뭐 그러니까 왜 아슈와간다를 집어넣냐면 이 혼합형들은 대개가 그 간 기능이라든가 아니면 스트레스로 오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아시와간다는 필수적으로 이런 혼합형에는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아시와간다 그러면 혼합형에 사용한다. 아시와간다. 그다음에 slippery elm, 그다음에 트리팔라, 뭐 계속 나오는 거죠. 그다음에 한증에도 아시와간다 쓰고 트리팔라, slippery elm, 그다음에 생강, psyllium. 그러니까 몇 가지는 공통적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한증에는 뭔가 이런 약초들을 그러니까 더 잘 흡수될 수 있게 한증에는 생강을 집어넣고, 열증에는 좀 차가운 약인 goldenseal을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맞추면은 지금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slippery elm이라든가 트리팔라는 굉장히 그 자기 효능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죠.